안녕하세요. 신비의 다육정원입니다. 오늘도 샘다육에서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첫 번째 아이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첫 번째 아이는 화이트 라인이라는 아이예요. 20,000원이고요. 화분이 또 비싼 아이입니다. 화분이 화정분이라고 명품 화분이에요. 화분만 25,000원이고요. 화이트 라인이 20,000원, 토탈 45,000원입니다. 화이트 라인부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화이트 라인인데 핑크빛으로 물들었어요. 핑크빛으로 물들어서 라인이 어디에 있을까요? 아주 새콤새콤 이쁘게 물들어 있고요. 여기 보면 목대가 아주 튼실합니다. 그 목대에서 지금 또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자구가 빽빽이 들어있음에도 불구하고 요 안에 보면은 엄청나게 자구가 들어있죠. 개수를 못 세겠어요. 셀 수가 없는 거기에다가 또 여기 한 군데에 뒤통수가 비어있다고 거기도 채우려고 자구가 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화정분 25,000원 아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입구가 자유분방해요. 이 라인, 동그랗지 않고 길다랗지도 않고 네모나지도 않는 아주 독특한 그런 모양이고요. 여기도 일직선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화분의 모습이 아니고 아주 독특한 모습을 하고 있는데 멋스럽습니다. 자, 다리도 물론 있고요. 이 아이 크기는 여기 제일 큰 데를 한번 재볼게요. 자, 12cm 정도 되고요. 안에 내경은 10cm 정도 됩니다. 키는 8cm 다 되는 그런 화정분 25,000원과 화이트라인 20,000원이에요. 화이트라인 이 아이만 가져가시면 20,000원, 화정분에 심겨져 있는 이 모습이 너무 마음에 든다 하시면은 45,000원이 되는 거죠. 자, 화이트라인 소개해 드렸습니다. 황홀한 연꽃입니다. <laughs> 여러분 지금 이 황홀한 연꽃을 보시면서 황홀에 빠져보세요. 너무 이쁘죠? 황홀한 연꽃. 아, 진짜 이뻐요. 여러분들 황홀한 연꽃 좋아하시는 분들 엄청 많습니다. 황홀한 연꽃이 묵으면 묵을수록 얼굴이 작아지면서 젤리처럼 변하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 이 아이도 엄청 묵은 거죠. 자, 오두군생입니다. 오두군생. 황홀한 연꽃의 가격은 30,000원인데요. 이 아이는 분과 함께 가는 거죠.
분과 함께 가는 황홀한 연꽃 30,000원입니다. 저희가 화분의 금액을 따로 말씀 안 드리면 분과 함께 가는 거예요. 화분의 금액을 따로 말씀드린 건 명품이어서 몸값이 갑자기 빵 커지니까 의아하실까봐 명품 화분이라는 걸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화분의 금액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화분과 함께 가는 황홀한 연꽃 30,000원 묵둥이죠. 한번 감상하시겠습니다. 너무 아름다워요. 저는 황홀한 연꽃이 지금 한 세 그루가 <laughs> 있는데 더 품을 계획이랍니다. 이 우아함 보세요. 너무 예쁘죠? 여기 끝에 대롱대롱 달려있는 이 모습도 너무 예쁘죠? 여기 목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로제트의 크기가 일정하게 꽃봉오리를 만들고 있는 것은 시간이 흘러야만 이게 가능해요. 로제트 크기가 똑같아지기까지, 그러니까 맥시멈으로 자랄 때까지 시간이 필요하겠죠. 자, 사두근색 화이트볼입니다. 25,000원, 화이트볼의 가격은 25,000원이고요. 자, 요 화분 딱 보시면 이제 애플이라는 거 아시겠죠? 애플의 가격이 25,000원입니다. 이 화분은 25,000원, 화이트볼도 25,000원, 토탈 50,000원이에요. 자, 다육이 화이트볼만 가지고 가고 싶으신 분은 25,000원. 애플 이럴 때 나도 명품 애플 화분을 한번 가져보겠다 하시는 분은 50,000원에 품어가시면 되는데요. 그 명품 화분 애플이 요즘 생산이 안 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이 아이가 앞으로는 구할 수 없다는 거 <laughs> 감안하시면 됩니다. 자, 화이트볼과 애플의 아름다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푸른빛인데 뭔가 묵직한 고급스러운 푸른빛에 붉은 톤의 꽃 그림이 있는 이 모습이 참 예쁩니다. 라울은 사랑입니다. 이번에는 라울인데요. 이 라울 좀 다릅니다. 우리가 늘 보는 라울하고 색감이 엄청 달라요. 이 투명하고 더 맑은 톤의 라울인데요. 요즘 새로 나오는 라울이에요. 이 라울은 지금 샘다육에 몇 아이가 있는데 자구를 늘리겠다고, 개체수를 늘리겠다고 판매가 중지되어 있는 상태예요. 저는 하나 품어갔습니다. <laughs> 운 좋게 자, 확 달라고 애를 뗄깡을 부려서 품어갔던 아이예요. 자, 화분과 함께 가는 라울 18,000원입니다. 아주 이뻐요. 여러분이 이 라울을 갖다가 여러분이 갖고 있는 라울하고 비교해 보시면은 빛감이 얼마나 다른지 금방 아실 겁니다. 화분과 함께 갑니다. 라울 18,000원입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수형도 참 이쁜 것 같아요. 자, 라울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도 TP를 소개해 드리는데요. 어버이날 TP 완전 군생 보시고 다들 깜놀하셨죠? 이 아이는 그 아이만큼 완전 군생은 아니지만 나름 자구수가 많아요. 자, 육두군생입니다. 육두군생 TP 18,000원이에요. 묵등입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이 화분이 화정분이에요. 화정분 30,000원입니다. 같이 화분과 함께 가져가실 분은 48,000원이고요. TP만 가져가실 분은 18,000원입니다. 자, 화정분에 심겨져 있는 TP의 모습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와, 빛감 너무 예쁘죠? 화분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명품이 그냥 명품이 아니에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자, 크기 한번 재볼게요. 9cm 정도 되고요. 요 큰 부분은 11cm입니다. 키는 9cm고요. 이 소담스러운 꽃무리에서 자유분방하게 또는 시원하게 뻗어있는 작은 꽃송이까지 이 라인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자, 한번 모두 뺑 돌아서 한번 보겠습니다. 화정분에 심겨져 있는 TP 군생 18,000원, 화정분 30,000원, 토탈 48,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 한번 자세히 볼까요? 자, 이름 한번 맞춰보시겠습니까? 자, 작은 꽃나무예요. 그죠? 목대 아주 두툼하게 이렇게 꽃나무들이 따글따글 <laughs> 따글따글 엉켜 있어요. 자, 너무 예쁘죠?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상에. 너무 예쁘죠? 자, 이 이름 맞출 수 있으실까요? 과연? 이 아이가 누구냐 하면 양진입니다. 양진.
그 다육 사장님께서 아름다운 다육이를 만드셨는데 그 다육이 이름을 뭘로 할까 하다가 자신의 아내 와이프 이름 양진으로 이름을 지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사랑하는 그녀의 이름을 이 아름다운 다육이에게 붙여줬는데요. 이렇게 이쁘게 샘다육 사장님이 기를 거라고 그 사장님도 아마 상상을 못했을 거예요. 양진 많이 갖고 계시는데 얼굴 큰 아이, 그리고 이보다는 좀 크지만 따글따글한 군생들 많이 갖고 계시죠. 제가 샘다육에 오기 전에 다른 곳에서 봤는데 양진 군생을 5만원에 팔고 있었어요. 근데 이 아이에 비하면 정말 어린아이, 어린아가였던 거죠. 자, 이렇게 이런 아이 처음 봅니다. 정말 이런 아이는 아마 보신 분들 많지 않으실 거예요. 자, 화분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분 포함해서 양진이 7만원이거든요. 자, 이렇게 몽땅 해서, 자, 이렇게 몽땅 다 포함해서 7만원인데요. 화분도 아주 이뻐요. 자, 예, 멋스럽습니다. 요 입구는 12cm인데요. 밑에가 달라요. 밑에가 15cm, 위에는 14cm, 예, 라운드가 이렇게 한쪽이 A자형으로 생겼어요. 이런 걸 사넬라인이라고 합니다. 13cm 키에 여자의 치맛장 같은, 바람에 휘날리는 치맛자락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자, 아주 화분도 독특하고 양진이도 세상에 볼 수 없는 독특한 양진이에요. 자, 화분과 함께 7만원입니다. 자, 싱그러운 빛깔, 싱그러운 빛깔이 화분하고 너무 찰떡궁합이에요. 자, 이렇게 절대 물들지 않는 다육이 춘맹입니다. 자, 절대 물들지 않는 다육이마저 노란빛으로 물이 들어있는 샘다육입니다. 이 아이 너무 수형이 이뻐요. 자, 이렇게 싱그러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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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내려와서 싱그러움 빵 이렇게 찍혔는데요. 아름답죠. 이 그 갈색, 아니 녹색의 화분에 마치 바위 같은 그런 질감이 느껴지는 화분에 심겨져 있는 이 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춘매 화분 포함 3만원인데요. 이 아이는 화분하고 같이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찰떡궁합일 수가 없습니다. 3만원 춘맹인데요. 이런 아이 품어다가 데코로 탁 놓으면은 굉장히 멋스러울 것 같아요. <laughs> 주인장의 엣지가 느껴지는 그런 데코가 될 것 같은데요. 3만원에 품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한번 패션쇼 해볼게요. 너무 이쁘죠? 화분도 굉장히 이뻐요. 이게 단순하면서 깊이가, 귀여운 품위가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아름답죠. 이 모습은 여러분의 봄바람에 살랑거리는 <laughs> 모습 같아요. 뭔가 샤방샤방하면서 살랑살랑하는 나도 여자다 그런 노래가 있거든요. 내가 나이는 먹었지만 나도 여자다. 이쁘다고 하면 기분 좋고 꽃무늬가 그려져 있는 하늘하늘한 원피스도 입고 싶고 나도 여자다. 그런 노래하고 잘 어울립니다. 홍영입니다. 홍영. 파스텔톤 분홍빛으로 물들어가는 홍영이 성장하면서 이렇게 파스텔톤 초록과 어우러짐이 아주 그냥 죽여줍니다. 자, 자구는 물론 못 셉니다. 지난번 판매되었던 TP만큼이나 자구가 엄청 많습니다. 셀 수 없습니다. 뚫고 나올 수 있을지도 모를 정도로 빽빽합니다. 자, 거기다가 화분도 아주 멋스럽습니다. 화분이 흑골이라는 명품 화분인데요. 이 화분의 특징이 이렇게 찌그러뜨리는 거 있죠. <laughs> 제가 조금 배워서 아는데요. 이렇게 엄청나게 이렇게 찌그러뜨리는 게 쉬운 일이 아니래요. 이렇게 갑자기 찌그러지면은 터진답니다. 가마에서 구울 때. 그래서 그 도우의 공방 사장, 그 선생님이 찌그러뜨리면 이거 터져요 하고 경고를 주는데요. 흑골은 요런 기술이 있는 거죠. 남이 알 수 없는 그 감각적으로 찌그러지는 각도, 요런 기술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찌그러짐은 이 그 흑골의 시그니처가 되는 거죠. 자, 아주 화분이 멋스럽습니다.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홍령의 사이즈 15cm고요. 입구는 17, 8cm가 되고요. 이 다리, 그 화분의 다리만 해도 7cm가 되고 지금 15cm가 높습니다. 근데 여기가 찌그러져서 낮은 부분이고요. 높은 부분은 더 높죠. 17cm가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화분과 함께 가는 거예요. 5만원입니다. 홍령 화분과 함께, 흑골 화분과 함께 가는 홍령 5만원입니다. 아, 너무 멋있어요. 자, 한번 패션쇼 시작할게요. 자, 홍령입니다. 화분과 자, 여기에 또 처음 보는 아이가 있어요. 이름이 엔시노라고 하는데요. 엔시노 두두붙도 못한 아이가 이렇게 아름다워서 저를 유혹했습니다. 자, 이렇게 목대도 아주 두툼하고요. 잎장도 이쁘게 물들었어요.
5월 중순임에도 물들어 있는 이유는, 그리고 로제트가 좀 작은 이유가 무겁기 때문이죠. 자, 이 아이는 화분과 함께 갑니다. 화분, 노멀한 시루와 같은 그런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요. 화분의 크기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가 11cm고요. 외경은 13cm입니다. 키는 10cm고요. 요런 화분은 아무거나 심어도 잘 어울리죠. 저는 요게 멀로를 심어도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자, 이 화분과 함께 가는 엔시노 24,000원입니다. 여기 또 이렇게 이쁜 아이가 나왔어요. 철화인데요. 애심철화입니다. 자, 요즘 애심철화가 자꾸 제 마음을 흔들어 놔요. 따글따글 이렇게 있고요. 물 들어있으면 약간 노란빛과 주황빛이 어우러지는데요. 너무 이쁘죠. <laughs> 제가 철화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았는데 요즘 철화가 자꾸 눈에 들어옵니다. 자, 목대마저 싱그럽고요. 무슨 그 계곡을 있는 나무 같은 숲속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애심철화, 이쁜 아이 엄청 따글따글합니다. 애심철화 한번 키 재볼까요? 자, 13cm가 되고요. 키가 13cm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얽혀있는 그 형태가 중요하죠. 빈 곳이 하나도 없이 아주 따글따글 잘 얽혀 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화분도 함께 가는데요. 이 화분도 명품 화분이라고 합니다. 명품 화분까지 합해서 42,000원. 자, 화분과 함께 가면 42,000원. 여기 새도 <laughs> 좀 이렇게 위치가 너무 좋지 않아요? 이 화분과 함께 가면 42,000원이고요. 애심처럼은 18,000원이에요. 자, 이 아이는 마구 뭐라죠? 옛날에 우물가의 두루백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작은 데는 8cm, 넓은 데는 12cm가 되는 요런 수형이에요. 요런 모양이에요. 여기는 작고 이쪽은 길다랍니다. 자, 애심철화는 18,000원, 화분과 함께 가면 42,000원입니다. 한번 패션쇼 시작합니다. 너무 이쁘네요. 아, 정말 <laughs> 뭔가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모습입니다.
참 너무 이쁘죠? 아이고 이쁘다. 우리 엄마 같아요. <laughs> 우리 엄마가 피부가 뽀얘가지고 분홍색 옷을 입으면 그렇게 잘 어울렸거든요. 뽀얀 피부에 분홍색 물이 들어있는 이 아이는 우리 엄마의 고운 모습과 같습니다. 자, 화분도 이렇게 이 빛깔에 맞추어서 하얀 톤에 불그레한 분홍빛이 화분이 심겨져 있는데요. 화분이 꽃인지 꽃이 화분인지 너무 찰떡궁합이어서 <laughs> 구분이 잘 안 갑니다. 자, 이 아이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자, 라오이 린제입니다. 라오이 린제가 몸값이 좀 나가는 아이죠. 라오이 린제 군생 이렇게 묵둥이고요. 자, 너무 빛깔이 너무 이뻐요. 아마 지금 한복을 입으신다면, 블라우스를 하나 산다면 이런 빛깔로 사 입고 <laughs> 싶으실 거예요. 자, 라오이 린제와 이 아이가 태경분입니다. 태경분 두 합해서 10만원인데요. 라오이 린제도 몸값이 나가고 태경분도 몸값이 나가요. 태경분 입구가 15cm고요. 키가 10cm입니다. 라오이 린제 10만원, 태경분과 함께 가는 라오이 린제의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좀 빛깔이, 분 빛깔이 이렇게 이쁠까요? 거기다 라오이도 지지 않고 아주 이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10만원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샘다육의 화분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아이가 있다면 사장님께 문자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